2003년 2월 18일 대구. 그날 불길이 지하철을 집어삼켰습니다. 출근길 사람들로 가득 찬 지하철역. 누군가 가방에 불을 붙이고 사람들은 당황하기 시작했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김재형, 그의 나이 29살. 그는 사람들을 끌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겨우 탈출한 그는 계단 밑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소리, 지체 없이 내려갔습니다. 그는 살릴 수 있는 사람을 최대한 도와주고 갇혀버리게 됩니다. 그 안엔 불과 연기, 아무것도 안 보였지만 끝까지 버텼습니다. 며칠 뒤 결국 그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나중에 그의 유서가 발견이 되었는데, 엄마, 동생들 잘 챙겨주세요. 나는 먼저 갑니다. 자신도 위험한데 끝까지 사람을 살리기 위해 노력한 의인 김재형. 그들의 희생, 그날의 참사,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